prorok velik usta među vama, pohodi Bog narod svoj. Aleluja, aleluja. Gospodin svama, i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dođe k Isusu neki gubovac, klekne i zamoli. Ako hoćeš, možeš me očistiti. Isus ganut, pruži ruku, dotače ga se pačemu. Hoću, budi čist. I odmah nesta s njega, gube i očisti se. se otrese na nj i odmah ga odpravi riječima. Pazi, nikomu ništa ne kazuj, nego idi. Okaži se svećeniku i prinesi za svoje očišćenje što propisa Mojsije, njima za svjedočanstvo, ali čim iziđe stane on uvelike pripovijedati i razglašavati događaj tako da Isus više nije mogao javno ući u grad, nego se zadržava u vani na samotnim mjestima.

예수님과 나병 환자의 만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나병은 불치병이었고 이 나병 때문에 사람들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 나병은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나병 환자를 만지게 되면 그도 나병을 알 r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의하면 누구든지 나병이 있는 사람은 도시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성 밖에서 살아야 했고 그 곁에 누군가 사람이 지나가면 그는 큰 소리로 자신이 있다는 것을 알려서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동굴이나 혹은 헛간이나 혹은 천막을 짓고 혼자 살아야 했고 그들이 사는 그곳에 그의 친척들이나 가족들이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도록 먼 발치에서 그들에게 의식주를 갖다 주곤 했습니다. 전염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그들이 다 들은 곳으로 이동할 때는 그은 천을 뒤집어쓰고 단지 눈만 보였습니다. 눈만 보이도록 천을 뒤집어쓰고는 큰 소리로 자신들이 알 있는 곳을 알려야 했고 혹은 종을 치면서 자신들이 지나간다는 것을 신호로 알려줘야 했습니다. 종이 없을 때는 큰 소리로 외쳐야 했습니다. 나는 불결하다, 불결하다라고 외쳐야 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철저하게 격리되었고, 철저하게 배척당했습니다. 모든 일로부터 배척당했던 것이지요. 인간의 몸에, 즉 인간의 몸에, 어떤 심각한 피부병이 있을 때, 그들은 즉시 이것을 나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병이다, 심각한 살갈 때 악성 피부병이 나타난다, 암, 종양이 나타난다, 즉, 습진이나 얼룩이 생겼을 때, 즉시 사제에게 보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정말. 나라까지 떨어졌습니다 나라까지 떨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어기고 예수님께 다가갑니다 예수님께 다가가서 그가 한 말은 스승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간정합니다 이 장면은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매우 매우 연민을 유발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도 사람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보십니다. 너무나 가엾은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인간의 가장 비천한 그 비천함의 절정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간청합니다. 이 극적인 고통 속에 있는 그 사람. 그는 너무나 겸손하게. 절절하게 자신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예수님께 보여드립니다. 자, 이것만큼 우리에게 가장 훌륭한 겸손의 학교는 없습니다. 사람이 고통을 당하면 당할수록 더 겸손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겸손할수록 사람은 영적으로 훨씬 더 질적으로 고향되고 훨씬 더 영적으로 자기 자신을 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병이 들자마자 치유됩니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병이 나면 치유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장벽이 무너집니다. 교만, 이기심. 이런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면서 하느님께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하느님을 열망하게 됩니다. 하느님을 희망하게 되면 치유로 그 사람이 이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마음에 무엇을 지니고 있는지 알고 계셨고, 그가 느끼는 느낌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의 그 절대적인 겸손과 그의 아픔, 고통을 그대로 체감하셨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사람은 여기에서 고집을 피우지 않습니다. 단지 당신께서 원하신다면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정말 강렬하지 않습니까? 너무 강합니다. 당신께서 하시지 않으셔도 저는 감사드릴 것입니다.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을 아시고 깨끗해져라. 그에게 손을 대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해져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대셨다는 말입니다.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그분께서 하시는 제스처입니다. 모든 사람은 피조물로서 하느님의 모상대로 만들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느님을 내밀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씨앗이 있습니다. 누군가 병이 들었습니다. 혹은 건강합니다. 즉, 육체적인 차원에서 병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 갈 수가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더욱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영혼 상태입니다. 영혼 상태가 어떠냐를 보십니다. 준비되어 있는 사람, 내 마음은 준비되어 있을까? 그 씨앗을 받아들일 수 있는 옥토가 되어 있을까? 하느님을 열망하고 하느님을 목말라하고 있을까? 중요한 것은 나의 내면입니다. 인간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적인 차원에서 이 사람을 치유하지 않으셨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치유받았을 것입니다. 그가 감히 용감하게 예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대단한 용기였습니다. 영적인 용기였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를 만지시면서 치유하셨습니다. 강력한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율법을 어기셨습니다. 그도 어겼습니다. 그는 절절한 마음으로 영적인 용기가 있어서 예수님께 나오는 율법을 어길 만한 용덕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가여운 마음 때문에 너무 가여웠기 때문에 율법을 어기고 그를 만지고 치워하셨습니다. 여기에는 민족도 언어도 문화도 풍습도 넘어서는 오로지 두 사람 사이에는 사랑만 있었습니다. 현재 나병 있습니다. 한센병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나병은 치유 가능한 병이 되었습니다. 나병은 전염성이 강한다고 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대의 우리의 나병은 무엇일까요? 벌써 1년이 넘도록 우리는 이 나병이라는 전염병, 코로나라는 바이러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라는 나병이 세상 곳곳에 씨를 뿌리고 확산되었습니다. 두려움을 심었습니다. 두려움이 흩뿌려졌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었습니다. 그 두려움, 그 공포는 너무나도 신속하게 확산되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빛의 속도로 광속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이 나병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조심해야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역사 속에는 다양한 판데믹이 있어 왔습니다 다양한 판데믹이 확산되었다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물론 조심해야 합니다 이 나병 현대의 이 나병은 치유 가능합니다. 항상 존재해 왔습니다. 단지 치유될 수 없는 사고 생각에 있습니다. 우리는 즉시 불치병에 걸린 사람은 즉시 죽을 것이다 두려워합니다. 다양한 다양한 불치병과 다양한 암 종양 등등입니다. 물론 의학이 대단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중병에 걸렸다 싶으면 의사에게 가는 게 가는 걸 두려워합니다. 혹시 의사가 나한테 정말 당신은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진 않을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심각한 중병, 불치병이 있습니다. 영적인 질병입니다. 그것은 나를 파괴하고 나의 생명 조리 끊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가정까지도 파괴시킵니다. 많은 사람들, 예를 들어서 노름에 중독된 사람들, 그들의 가족까지도 파괴됩니다. 다양한 악습과 알코올에 중독된 사람들 가족뿐만 아니라 주위까지 파괴합니다. 이런 질병들은. 전염성이 강합니다. 그것은 온 가족에게 십자가가 됩니다. 현대의 악은. 이악 자체가 너무나도 일반화되었습니다. 매스미디어는 너무나도 강한 힘을 지녀서 함부로 그 권력을 휘두릅니다. 그래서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지닌 사람이다 할지라도 이러한 나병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스미디어가. 그런 건강한 사람에게 저 사람 나병이 있다라고 퍼뜨리기 시작하면 모든 사람이 믿습니다. 아무리 건강할지라도 말입니다. 저 사람이 어떤 불치병이 있대, 나병이 있대라고 한다면 메시미드가 한번 전했을 때 사람들, 대중의 심리는 자신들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없애는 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자, 이 사람은 좋은 사람, 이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은 누굴 도와줄 수 있고, 저 사람은 도와줄 수 없어? 라고 말씀이 돼서 한번 이야기 했을 때, 이 생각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정말 이것이 바로 무섭고 두려운 것입니다. 죄, 죄는 나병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쁜 악습, 이것도 나병이지 않습니까? 욕설을 하는 것, 나병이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저주합니다. 미워하고 누군가를 질투하고 가족 안에 누군가를 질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나병이 아니란 말입니까? 내가 올바른 판단 기준을 갖지 못하는 것 이것도 나병이 아니란 말입니까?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게 나병이 아니란 말입니까? 이것이 과연 내가 부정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과 나병 환자와의 이 만남, 이것은 정화 자체였습니다. 메주거리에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만남을 기억하게 합니다. 메주거리에서 바로 이곳에서. 부정한 상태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인간의 고통의 절망적인 상황까지 갔었던 사람들이 찾아왔다가 그들은 정결한 모습이 되어 돌아갔습니다. 깨끗한 모습이 되어 돌아갔습니다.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닦아내고 정화되었는지, 그것은 화해의 성사와 성사들을 통해서였습니다. 이런 성사들을 통해서 하느님과 일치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느님과 사람과의 은총의 만남이 아니었을까요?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이 나병, 그 나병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치유되었을 때그 기쁨을 숨길 수가 없었던 것처럼 이건 메주고리에서 정화되고 순결해진 그 사람들이 세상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의 기쁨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메주고리에를 들었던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사랑하십니다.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의 생명을 내어 놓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상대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어디에도 복사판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고유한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전혀 다른 모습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은 절대로 사람을 판단하려고 하시지 않습니다. 물론 죄만을 단죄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입니다. 하지만 사람 자체를 판단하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도 치유받고 싶다면, 우리도 이러한 나병으로부터 해방되고 싶다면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그 나병 환자. 처럼 예수님께 용감하게 영적인 용덕을 가지고 한 걸음 나가야 합니다 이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 당신께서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고자 하신다면 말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 당신이 회, 저를 회개 시키고자 하신다면이라는 이 말은 대단한 말입니다. 이것은 그저 형식적인 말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말은 우리에게 위험합니다. 우리 신실하게 호소해야 합니다. 영적인 용덕을 가지고 정직하게 있는 힘을 다해서 존재를 다해서 한 마디 한 마디 그분께 호소해야 합니다. 그저 기계적으로 매일 나불대는 입술로만 하는 말이 아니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하느님께 청합시다 간절히 기도합시다 그분께서 우리들의 길을 비추시고 우리들의 정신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있는 힘을 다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재능을 활용해서 그분께 나아가도록 합시다 인간의 몸에는 수많은 뼈와 관절과 기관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들의 몸을 수십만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십만 방법으로 우리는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을 대항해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앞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넘어지는 순간 그분의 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항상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에 대해 감사드립시다. 우리가 건강하건 병이 들어건. 여러 다양한 의미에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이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 당신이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시지 않는다면 그래도 저는 당신께 고맙습니다 저는 이 질병에서 치유될 수 있습니다 저는 늘 당신을 먹말라 하니까요 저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립시다 고통당합시다. 감수합시다. 받아들입시다. 예수님, 저는 질병으로부터 저를 해방시켜 주십사. 십자가로부터 아픔으로 저를 해방시켜 주십사. 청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저로부터 멀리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제 고통 안에 남아 주십시오. 제 십자가 안에 머물러 주십시오. 제 날마다의 삶 속에서 저를 혼자 두지 마십시오.